자, 풍수지리 시간입니다. 부귀와 건강을 얻는 주택은 어디에 어떻게 짓고 또 골라야 되는가, 그런 건물을 골라야 되는가. 자, 담장을 없애지 마라. 이거는 하면 옷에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서양을 흉내내서 담장 없애기 사업을 하고 있죠. 이게 하면 안 됩니다. 예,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서양 사대주의, 서양 흉내내기에 바쁘죠. 이 담장 없애기 사업을 하면서 내세우는 논리가 뭐냐 하면은, 담장이 있어야 치안이 방범이 확보되는 게 아니라 담장이 없어야 오히려 외부에서, 담장이 있으면은 외부에서 안을 볼 수 없지만은 담장이 없으면은 외부에서 안을 그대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치안과 방범에 오히려 좋다 이러면서 담장 없애기 사업을 하죠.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이 담장이 폼을 있는 게 아니죠. 그리고 서양에 담장이 없는 것은 걔들은 농경민족이 아니고 유목민족의 후손들이죠. 칭기즈칸 예를 들면 어떻습니까? 몽골에 게르라는 천막이 있지 담장이 없죠. 왜 담장이 없습니까? 소나 말이나 양하고 바로 같이 살아야 되죠. 그리고 개들을 관리하려고 그러면은 방문만 열면은 곧바로 말과 소가 양이 보여야 되죠. 그리고 개들한테 무슨 일이 있으면은 곧바로 달려나가야 되죠. 근데 농경민족은 어떻습니까? 농사를 지어가지고 농작물을 갖다가 수확을 해서 그걸 집안에 갖고 들어야 되죠. 담장 안에 저장을 하고 보관을 해야 되죠. 도둑이 못 훔쳐가고 또 쥐들이 못 파먹고 짐승이 못 건드리도록. 농경민족은 집집마다 마당처럼 담장이 있을 뿐만 아니라 도시는 어떻습니까? 성으로 둘러싸죠. 자, 담장은 영역 구분, 그리고 소음과 먼지를 차단하고 또 사생활 보호하죠. 또 방범을 위해서 반드시 있어야 된다.
특히 가장 중요한 목적인 바람을 막아 집안의 기를 보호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풍수지리에서 가장 피해야 되는 게 바람이죠. 바람은 왜 그렇습니까? 건강을 해치고 집안에 풍파를 불러일으키죠. 바람이 세게 불면 또 저기압이 돼서 건강에 또 좋지 않고, 그래서 기를 갖다가 보호하기 위해서도 담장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담장을 갖다가 철망이나 틈이 벌어진 나무판 이런 걸로 하면 안 됩니다. 왜? 밖에서 안이 보일 뿐만 아니라 그건 바람이 숭숭숭숭 빠져나가죠. 외부에도 나쁜 공기라든지 소음이 그대로 뚫고 들어오죠. 그래서 담장은 벽돌 등 튼튼한 재료로 사람 키보다 높이 해야 된다. 그래야 외부에서 안이 보이지 않고 집안이 보이지 않고. 왜 외부에서 집안이 보이지 않아야 됩니까? 괴물생심이죠. 재물이라든지 안 그러면 여자가 있다든지. 그래서 사람 키 높이 이상에 대해서 외부에서 안이 보이지 않아야 되고, 철망이나 나무 판때기로 하는 게 아니라 벽돌 등 튼튼한 거로 해서 외부의 공기가 또 내부의 공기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도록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안에 기를 보호해야 된다. 보온밥솥처럼 압력밥솥처럼. 담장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지기가 흩어진다. 그 부위 외부의 살기에 무방비를 놓쳐내렸다. 응? 외부의 살기가 뭡니까? 소음이라든지 바람이라든지 도둑이라든지. 응? 자, 담장이 없다는 것은 겨울에 파카가 없는 거다. 겉옷이 없는 거다. 그리고 우주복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갑옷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담장을 쓰면 안 됩니다.